새남터 성지, 서울시 용산구 이촌로 80-8번지에 위치한 새남터는 억새나무가 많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며 한자로 음역해서 사남기라고도 한다. 조선 초기 군사들의 연무장이며 국사범들을 처형하였던 곳이었으며 1456년 사육신의 충절의 피를 뿌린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다. 1801년부터 1866년까지 4대 박해 동안 무려 10명의 외국인 사제를 포함한 11명의 목자가 이곳에서 순교의 피를 흘리면서 주님을 증거하였던 영광의 땅이다. 서소문 밖 네거리를 평신도들의 순교지라고 하면 이곳 새남터는 사제들의 순교지라고 한다. 1801년 신유박해 때 주문모 야고보 신부가 군문 효수형으로 순교한 뒤 1839년 기해박해 때에는 제2대 조선교구장 앵베르 주교, 모방신부, 샤시탕 신부가 순교하였고 1846년 병오박해 때에는 한국 최초의 사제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와 기해일기를 쓴 현석문 가롤로가 순교하면서 초대 천주교회의 성직자와 평신도 지도층이 신앙을 증거하며 순교하였다. 새남터 성지는 명지대 건축학 교수 박태연 씨가 설계하고 한국순교복자 성직 수도회에서 1987년에 완공하여 봉헌하였다. 1층 기념성당 옆 계단을 올라가면 대성전이 나온다. 현재 새남터 2층 대성전에는 새남터에서 순교하신 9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고 지하기념관에는 타 지역에서 순교하신 5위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다. 한국천주교회는 1956년 이 땅을 매입하여 가톨릭 순교성지라 새긴 현양비를 세웠고 1981년 한강성당에서 분가하여 서부 이촌동 한강로 온요로로 구역이 본당이 되었다. 1987년 대성전이 봉헌되었고 2006년 9월 3일 순교자 기념관을 개관하였으며 현재 본당과 성지를 한국순교복자 성직 수도에서 담당하고 있다.
성당 내부 제대부조, 강론대, 감실, 성수대 등은 오석, 칠보석, 고로석, 문경석을 사용하여 전통적인 느낌을 나타내었다. 제대의 103의 성인 벽화는 방호석 말가리다 화백의 작품으로 예수님을 조선시대 임금의 모습으로 나타내었다. 감실은 사람의 심장 모형을 본떠 제작되었고 대성당 내부 십자가의 길은 조선시대의 모습으로 형상화하였다. 새남터 성지 기념관에는 한국 천주교의 창설 시기부터 4대 박해사와 관련된 유물과 신앙에 터져진 교우촌의 축소 모형이 전시되어 있다. 관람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다. 새남터 성지는 연중 무휴이며 순례미사는 매일 오후 3시에 봉헌되고 있다.
서랍을 예서전에 연고지 울어라. 선빈의 흰옷자라 어둠에 짙어갈 때 진리의 찬란한 빛 그 몸에 담부간도 한떨기 무궁화로 피어난 님이시여.
순교로 빛을 밝힌 백성의 성에 보라색 바친 억새 새순이 돋아 순례의 교회 안에 꿈나무 되니 님 따른 그 생애가 거룩하여라. 영광을 받으소서. 이 땅의 찬미 찬송가를 이름 모를 순교자여 새빛 되소서.